저희가 제가 몇 번째입니까? 세 번째? 네 번째? 소개시켜드릴 커피숍은 카페 버그나노입니다.
올해의 커피숍으로 선정됐습니다. 어떤 매거진에 나왔냐면 짠!
타임아웃.
타임즈!
타임아웃 아니야?
타임즈.
더 타임즈네.
응.
타임아웃이 아니라. 오, 증명됐네. The best espresso in London.
The best espresso in London.
이거잖아, 기계.
어.
내가 맨날 얘기하는 기계잖아. 이거 일렉트리카 무슨 이태리 기계인데 천사 모양으로 돼 있어.
저 너무 예쁜 것 같아.
에스프레소도 맛있는데 저는 꼭 항상 와서 먹는 게 있어요. 카페 거스토 헤즐넛 시럽을 살짝 넣은 거. 그게 진짜 부드럽고 진짜 맛있어요. 진짜 강추드립니다. 강추. 커피가 나왔습니다. 카페 구스토 헤이즐넛 카페 버그나노 일팔팔이. 여기 진짜 제가 강추드립니다. 제가 음, 제 지인들 몇 명한테 소개시켜줬는데 워낙 이제 몬머스나 이런 데는 워낙 specialty 커피라 사람들이 그냥 호불호가 갈리는데 여기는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좋아하더라고요. 커피가 너무 부드럽다고. 저희 와이프는 버블티 먹어요. 신쿵탕. 저 버블티가 궁금하시다면은 제 런던 베짱이 매일 뭐하니 대만편을 보시면은 아주 자세하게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이탈리안 커피 베이스로 한 커피숍입니다. 이게 근데 여러 군데가 있어요. 런던에만 해도 찬서리 레인에 하나 있고, 그지? 그 다음에 여기 레스터 스퀘어에 하나 있고, 옛날에는 워털루에 있었는데 그거 없어졌잖아, 그지?
하나 더 있었는데 없어졌잖아.
그리고 이게 또 유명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게 우리가 니스 가니까 있었잖아요. 니스.
맞아, 맞아. 어. 맞아.
프랑스 니스 가니까 여기 커피숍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만큼 여기가 검증된 커피숍이에요. 근데 에스프레소랑 뭐 이렇게 약간 조그만한 마키아또 아니면은 위에 크림이 올라간 꼼빠냐 이런 게 있는데, 꼼빠냐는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이 카페 구스토를 되게 극찬해. 너무 부드럽다고 커피가. 이탈리안 커피인데 쓰지도 않고 우유가 엄청 부드럽다고. 헤즐넛에 그 맛이 딱 있어. 달달하면서 부드러우면서 있는 거지. 근데 정말 여기 커피 맛을, 커피 맛을 좀 알고 싶다 그런 사람들은 여기 무조건 에스프레소, 더블 에스프레소 무조건. 일단 입문을 하셔야 돼요. 그걸로 에스프레소랑 더블 에스프레소로 입문을 하시고 나-, 다음에 요걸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요즘 근데 저게 유행인가 봐. 저렇게 뽑기처럼 돌려갖고 커피 해주는 게. 그지? 아, 블루마운틴 비싼 커피지.
과타멜라.
그치, 과타멜라도 좋은 커피지.
산토 도밍고, 산토 도밍고.